먼저 오늘 웨비나를 준비하신 서양원 매일경제신문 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매일경제신문 대표를 맡고 있는 서양원입니다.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 바쁜 시간을 내셔서 이에스지 웨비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이번 웨비나를 매일경제와 함께 준비해 주신 법무법인 화우의 이명수 대표 변호사님과 신승국 이에스지 센터장님을 비롯한 화우 관계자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에스지, 환경, 책임, 투명 경영 트렌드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에스지 경영은 선택이 아닌 기업의 생존 키워드로 부상했습니다. 이에스지 공시 부담은 확대되고 있으며 국민연금 등 기관 투자가들은 투자 대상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다음 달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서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등 에너지 환경 정책은 물론이고 기업 지배구조를 비롯한 대기업 정책 등도 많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이번 웨비나는 Taxonomy에서 찾아보는 혁신경제로 준비했습니다. Green Taxonomy는 녹색 분류체계로 저, 친환경 저탄소 활동의 기준을 의미합니다. 유럽연합은 지난 이월 원전을 환경 기후 친화적인 지속가능한 Green Taxonomy로 분류하는 규정안을 확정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Taxonomy에 대해 들려주실 이근우 화우 변호사님, 유재철 한국환경산업기술원 원장님, 임대웅 비엔지 파트너스 대표님 감사합니다. 매일경제도 이에스지 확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대한상의, 전경련, 경총 등 경제유관단체들이 참여하는 이에스지 민간협의체를 발족했습니다. 매경 이에스지 클럽은 회원사 초청 세미나 개최, 국내의 평가기관 보고서 발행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며 국내 이에스지 네트워크로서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이에스지 경영 활약상도 신문과 방송, 인터넷을 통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웨비나를 통해서 우리가 몸담고 있는 조직이 어떤 전략을 짜고 어떻게 실행해야 할지 많은 혜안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웨비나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서양원 대표사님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는 법무법인 화우의 이명수 경영 담당 변호사님께 인사 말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법무법인 화우 경영담당 이명수 변호사입니다. 코로나십구가 곧 종식될 것이라는 희망과 함께 어렵고 힘드신 와중에도 시간을 내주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내 최정상의 경제지인 매일경제와 이번 웨비나를 화우가 함께 주최할 수 있어서 무한한 영광이며 이러한 자리를 더욱 빛내주신 매일경제 서양원 대표님을 비롯한 매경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에스지는 기업 경영에 있어 참고할 만한 사항이 아니라 이제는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고 국내 유수의 대기업, 중견기업 등에서도 주주총회에서 이에스지 경영을 주주들에게 공표하고 이에스지 경영이 기업의 결, 가치를 결정하는 주요 경영 현안이 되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회사인 골드만삭스 등도 이에스지 경영 도입에 매우 적극적이고 기업의 사내 결, 이사, 사내 의사 결정기구에서 이에스지 이슈를 담당토록 하는 구조로 지배구조를 개편하고 각 주요 사업 부문에는 각각 지속가능 성장 협의회를 설치해 적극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에 매일경제와 저희는, 저희 화우는 <clears throat> 작년 K-Taxonomy가 발표된 것에 대해 이 분류 체계를 세부 조망하고 새 정부 정부 정책에 부응하는 이에스지 경영에 대비하기 위하여 저희 법인의 이에스지 센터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법률 전문가들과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유재철 원장님, 비엔지 파트너스의 임대웅 대표님께서 주제 발표를 통해 관련 이슈에 대한 고민을 함께 해보고자 합니다. 저희 화우에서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이에스지 그룹을 발족하고 이를 이에스지 센터로 격상하여 기업들의 어려움을 함께 고민하고 또 검토하여 기업들이 이에스지 경영 대응에 관련하여 각종 솔루션과 법률 자문을 제공하고 있으며 정부 입법과 관련한 조언자 역할을 하는 등 가교 역할을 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웨비나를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코로나를 잘 극복하여 평범한 일상의 행복을 찾을 수 있을, 있도록 끝까지 건강히 유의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